자, 오늘 아주 말도 안 되는 속보가 떴죠. SEC가 리플한테 항소 요지서를 냈습니다. 근데 자, 특별한 내용이 들어있지가 않아요. 새로운 증거가 나오게 됐을 때 판을 뒤집을 수 있는 확률이 존재합니다. 그게 이제 증권법을 위반했다라는 혐의를 제대로 먹일 수가 있어서. 근데 자, 아무런 내용이 없단 말이죠. 정확한 팩트가 나오지 않았고, 여기서 합당한, 타당한 그러한 증거가 있었다면은 이거는 2년 전에 나왔어도 됐고 1년 전에 나왔어도 충분했습니다. 진작에 내지 못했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도 하루 늦게 낸 것도 특별한 내용이 존재하지가 않았다는 거. 이거 리플 승소로 이어집니다. 여러분들, SEC가 리플한테 항소 서류 제대로 내지도 못하고 이렇게 끌고 온 거, 이거를 끌고 왔다가 한 번 더 항소로 끌고 가는 거, 이걸 전문용어로 이렇게 얘기하죠. 개 뻘짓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리플의 나스닥 상장이나 IPO 이런 것들이 바로바로 진행이 될 수가 없던 겁니다. 리플사 CEO 입장에서도 지금 상황에서 IPO 진행하고 나스닥 상장, 이거를 바로 지르기에는 좀 부족해요. 여러분들, 이 IPO 기업 공개라는 거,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일반적인 대중들, 자, 투자자들, 개미들, 그 사람들을 발행한 주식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공모를 하고, 그리고 재무 내용 이런 거, 기업 실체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공개를 하는 걸 IPO, 기업 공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증권시장에서 자유롭게 거래가 될 수 있게 함으로써 기업의 자금 조달을 원활하게 함으로써 소유 경영의 분리를 통해서 경영 합리화를 도모하는 데에 목적이 있다. 이걸 가지고 IPO를 하는 이유라고 해요. 정확하게 다 공개를 한다는 이 말이 감시 대상 돼도 된다라는 말이에요. 불리할 수밖에 없죠. 본인들도 캥기는 게 있으니까. 자, 탈탈 털어서 먼지 하나 안 나오는 기업이 없다고 합니다. 이 말을 다 풀어서 해석을 해보자면은 항소심 기각되던가 이 소송 끝나버리면은 IPO를 한다는 거예요. 나스닥 진출하겠다. 이제는 이제 상장이 될 때가 찾아왔다. 그리고 그 가격은 통제할 수가 없고, 얘가 상장이 될 때 지금 시총과 그리고 재료나 모든 것들 다 보자면은 이게 최소 10,000원 정도에는 상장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 리플 측 법률 책임자가 놀라울 것이 없다고 다시 한번 분명해졌다고, 법원은 이제 리플이 증권이 아니다, 여기에다 판결을 한 거 요거 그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는다. 요 판결은 항소가 진행되지 않는다. 그 결정은 국가법으로 유지가 된다. 이 코인을 더 이상 규제할 수 있는 그 명분이 부족해집니다. 규제가 없다. 악재가 소멸이 된다. 상승 명분이 맞아요. 리플은 하늘까지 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더 이상한 것들이 많죠. 자, 양식 C가 제출이 돼야 되는 날짜를 하루를 넘겼어요. 판사가 그냥 기각하면은 망합니다. SEC가 망합니다. 이제 코인 더 공격 못해집니다. 기각 뜨고 뉴스 뜨는 순간 그때는 늦게 돼요. 리플은 올라갈 재료가 충분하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 또 이런 정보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지금부터 다 이렇게 무료로 보여드리는 장면. 자, 요거 지금 구독, 좋아요 누른 사람들만 입장 가능하시도록 제가 무료로 다 열어놨거든요. 이거는 구독과 좋아요 누른 사람들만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개인번호 오픈할게요. 자, 010-6681-2441. 저한테 문자로 구독 이렇게만 남겨놓으시면은 다 참여를 시켜드립니다. 여러 유튜버들 전문가들이 모여서 서로의 관점을 나누는 그냥 일반적인 커뮤니티예요. 리딩방이 아닙니다. 커뮤니티 방이고요. 해외 외신들이 한국에 들어오기 이전에 여러분들한테 그러한 외신 속보를 먼저 퍼서 가져다 드리는, 남들이 돈 받고 팔만한 그러한 정보들이 난무하는 커뮤니티 방입니다. 자, 참여해 놓으시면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 될 거예요. 아침에 뉴스 한 편을 본다. 그리고 저녁에 또 뉴스를 본다. 코인은 24시간인데 새벽에 뜨게 되는 그러한 속보들을 어디서 볼까? 그게 다 여기서 나온단 말이죠. 010-6681-2441. 자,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바로바로 참여 가능하시도록 제가 다 비밀번호까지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줘도 받지 않겠다. 아시겠죠? 자, 금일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